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최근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제가 새 계정으로 유니온 8000 컨텐츠를 하고 있었습니다. 7월 4일에 시작한 컨텐츠는 10월 7일 무사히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3개월이 넘게 걸렸네요. 그동안 응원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모두 감사드립니다. 육성이 끝났으니 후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메이플은 무조건 이벤트 기간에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름, 겨울 이벤트 시즌이 있지만 최근 디렉터 교체로 중간 시즌에도 상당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벤트가 뭐가 있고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저는 여름방학 이벤트 기간 중 유니온 8000 컨텐츠를 시작해서 버닝 서버에서 시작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면 이벤트 서버로 최대 5개의 캐릭터를 기존 서버보다 더 좋은 스펙으로 육성할 수 있고 이벤트가 끝나면 기존 서버로 캐릭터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버닝 서버에서 메르세데스와 나머지 4개 캐릭터 슬롯에 레지스탕스 직업군을 육성했습니다. 참고로 버닝 서버에서는 메가버닝 혜택을 총 3개 받을 수 있습니다. 레지스탕스를 먼저 시작한 이유는 몇 가지 있는데 같은 직업군끼리는 캐시 공유가 상시 가능해 펫이나 텔레포트 캐시템을 옮길 수 있었고 일반적으로 레지스탕스 직업 중 메카닉 블래스터 직업의 육성이 어렵다는 평판이 있기 때문에 쉬운 서버에서 선 육성을 했었습니다. 이후 기존 서버로 넘어와 링크 필수 캐릭터를 육성했습니다. 버닝 서버에서 메르세데스를 200까지 육성했지만 바로 기존 서버로 메르세데스를 데려올 수 없기 때문에 기존 서버에서 따로 메르세데스를 하나 더 육성했고 링크용이기 때문에 120까지만 올려줬습니다. 저는 육성할 때 같은 직업군끼리 모아서 육성하는 편입니다. 이유는 캐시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벤트로 기간제 자석 펫을 주는 일도 있고 자석 펫이 아니더라도 펫 자체가 사냥에서는 필수이기 때문에 캐시 공유로 옮겨가며 사용하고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캐시 이동 이벤트를 활용해 또 다른 직업군으로 옮겨서 육성했습니다. 처음 선택한 직업군은 영웅입니다. 영웅 직업들은 대부분 필수 링크를 가지고 있고 초반에 육성해주면 좋습니다. 이후 데미지 관련된 링크 스킬 캐릭터를 육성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캐릭터를 200까지 육성하는 건 상당히 버겁기 때문에 141까지만 육성하면서 캐릭터를 하나씩 늘려갔습니다. 링크를 다 채웠다면 그 다음엔 아무거나 본인이 키우고 싶은 캐릭터를 하시면 됩니다. 후반부에 가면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무작정 캐릭터 슬롯을 늘려서 141작을 하면 안됩니다. 유니온은 월드 내 캐릭터 중 레벨이 높은 순으로 42개의 캐릭터까지만 누적 레벨에 합산됩니다. 42개 캐릭까지만 141작을 하고 하나씩 200레벨을 달성해주면 어느덧 8000이 돼 있을 겁니다. 저는 무지성으로 하다가 45개째 캐릭터 141작을 하다가 깨달았습니다. 계산상으론 200짜리 40개만 키우면 되긴 하지만 2개를 더 키우면 200까지 안 가도 되는 여유 있는 캐릭터가 생기고 메이플은 200 이상부터 공짜로 레벨업을 시켜주는 비약이나 EXP 쿠폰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본캐로 생각하는 직업에는 계속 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후반에는 200까지 키우지 않아도 8000이 달성됩니다. 단, 이건 단순히 유니온 8000 달성이 목표일 경우지 일반적으로 지속적인 육성을 하시려는 유저의 경우에는 필수 링크와 유니온 캐릭터만 확보하시고 본캐로 생각하는 캐릭터를 애정을 가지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니온 8000 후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